MOS threshold 조건에 관해서 좀 더 상세한 얘기를 하겠습니다. 자, MOSFET에서 MOSFET이 정상 동작을 하려면은 채널 영역이 inversion 되어야 된다 그랬죠. 지금 이와 같은 N채널 MOSFET에서 이 밑에 기판은 P substrate인데 어딘가 P 플러스로 붙어 있겠죠. Substrate가 bulk, drain, source, gate. 그래서 MOS 정, 정상 동작 상태에서는 이 MOS 주변의 어, 어, substrate가 depletion이 된다 그랬죠. 그래서 depletion이 돼서 depletion이 되고 요 채널 영역에서는 어, N 타입으로 이 형태가 바뀐다고 했죠. 여기서는 free carrier electron들이 지금 source drain에서 공급을 받아서 어, N 타입처럼 보인다고 했죠. 그래서 이, 이게 이제 channel inversion인데 지금 우리가 게이트에다가 플러스 전압을 인가를 해주면은 어, 지금 요쪽에 있던 어, 지금 P 타입이니까 어, 자기가 acceptor죠. Acceptor 중에서 free hole을 밀어내 버리고 fixed acceptor만 여기 남아서 depletion이 되죠. 그래서 이 depletion 영역에서는 free carrier가 없으니까 전기가 통하지를 않죠. 그래서 지, 이 지금 N, 아, drain 전극하고 이 P substrate는 지금 전기적으로 절연이 되어 있죠. Depletion 영역에 의해서. 그래서 source drain을 형성하는 채널 영역이 어, 기판 P substrate로부터 전기적으로 지금 절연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지금 이건 마치 지금 어, 이 P를 우리가 영 볼트라, bulk를 영 볼트라고 했을 때 우리가 게이트를 지금 오 볼트라 그럽시다. 오 볼트. 그러면 지금 마치 이것은 P 타입하고 저쪽에 N 타입, N 타입이 지금 표면에만 이제 생성되는 N 타입인데 그거 사이에 reverse bias가 걸린 셈이죠. P substrate가 영 볼트고 이 이쪽에는 oxide, gate oxide를 통해서 이 게이트 전극에 오 볼트를 걸어 놓았죠. 오 볼트.
그래서 이 gate oxide를 통해서 electric field가 생겨나고 그 electric field들이 여기서 free hole을 밀어내 버려서 depletion이 되게 돼 있죠. 이만큼 depletion이 돼 있다. 그런데 이 게이트 전압이 충분히 크기만 하면은 마치 reverse bias 피엔 junction처럼 지금 여기에 있는 여기는 P에 free hole이 있죠. Electric field가 이렇게 인가되니까 게이트가 플러스라서 free hole이 어, 못 오게 밀어버리죠. 마찬가지로 여기 있는 free electron들도 이 electric field 때문에 이 gate, gate oxide의 이 경계면으로 계속 밀리죠. 그래서 이 상태가 유지가 되려면은 요 electric field에서 생겨나는 이 potential, 요 electric field를 적분한 게 투 파이 에프가 돼야 된다는 거죠. 지금 우리가 요 다음에서 자, 여기가 gate oxide, 어, 지금 여기 depletion이 있고요. 여기 free electron들이 있고 어, fixed acceptor가 있죠. Fixed acceptor depletion 영역에. 그 다음에 여기는 neutral P가 되겠죠. 전기적으로 중성인 P substrate. 거기는 어, fixed acceptor와 free hole이 같이 있어서 전기적으로 중성을 유지하죠. 그래서 이거 electric field를 그려보면은 자, 게이트가 플러스니까 electric field가 X 방향으로 갈 거예요. X 방향으로 가는 게 플러스다. 플러스 X 방향. 그 다음에 여기서는 depletion 영역에서는 electric field가 이렇게 되겠죠. 여기는 영. Electric field가 플러스니까 이쪽 방향을 가는 걸 나타내요. 여기도 electric field가 플러스. 도핑이 큐엔에이니까 이쪽의 이 기울기가 디이디엑스 기울기죠. 디이디엑스 기울기가 입실론 실리콘의 도핑이 되겠죠. 엔에이가 이 acceptor의 농도죠. Acceptor의 농도가 엔에이다. 그래서 이쪽에서는 inversion electron이 있으니까 이 표면 쪽에 약간 이렇게 되어 있어요. 그리고 여기 가우스 법칙 때문에 여기 inversion electron 때문에 약간의 변동. 그리고 입실론 ox, 이옥스는 inversion charge, 어, inversion charge, 큐엔이에요.
이건 가우스 법칙이 성립하죠. 여기가 이 실리콘이라 그럽시다. 표면이 실리콘이죠. 그죠? 실리콘 electric field. 그래서 이 N타입이 이쪽 oxide의 경계면에 밀려서 어, 유지가 되려면은 이 electric field가 충분히 커서 여기의 면적을 나타내는 built-in potential이 어, 투파이 에프가 되면은 된다는 거죠. 투파이 에프만 되면은 표면이 N타입으로 유지가 된다. 그러면 이 electric field의 세기가 너무 커서, 이쪽으로 향하는 electric field의 세기가 너무 커서 이 electron들이 diffusion해서 이 P타입으로 넘어갈 수가 없게 만드는 거죠. 이 free hole들도 diffusion을 해서 oxide 경계면으로 못 오게 만드는 거죠. 그래서 이런 상태가 어, channel inversion이죠. 그래서 이 조건을 조금 더 알아보려고 그래요. 정, 정량적으로.